오늘 진짜 날씨 끝내주고요. 바닷 냄새하고 솔향기 아주 기가 막힙니다.
Do you want to know?
안녕하세요. 오늘은 태안에 있는 솔향기길을 걷고 있습니다. 현위치 만대항에서 꾸지나무 해수욕장까지 이동하려고 합니다. 가시지요. 바닷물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꾸지나무길 쪽으로는 산 쪽 위로 길을 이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길이 상당히 이쁩니다. 걷기에는 아주 그만입니다. 그만. 첫 번째 만나는 해변입니다. 오랜만에 형님이 산책을 하고 싶다고 그래서 왔는데요. 산은 아무래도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서 걷기 좋게 평지 둘레길 정도, 평지라고 봐야겠죠, 사실 이 정도면. 평지 산책하면서 좋은 풍광을 감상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솔향길로 선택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경이 아주 그냥 <laughs> 뻥 뚫려서 시원하고 좋습니다. 날씨가 완전한 봄으로 접어드는 느낌이 막 드네요. 여러분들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저도 그렇습니다. 하여튼 건강하시고요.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힘들지 않죠? 이 솔향기길에 올라오면 소나무 숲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진짜 솔향기가 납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붉은 앙땡이 <laughs> 이름이 참 정겹습니다. 정말 산책하기 더없이 좋습니다. 바로 옆에 바닷가가 있고 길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쇠막금이네요. 쇠막금. 길을 이렇게 잘 만들어 놨는데 열심히 걸어주고 또 열심히 관리하고 이렇게 해서 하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화장실 포인트입니다. 당동 전망대. 당봉 전망대입니다. 당봉 전망대는 풍어제 지냈던 곳이네요. 그리고 구매독살, 바다에 돌로 쌓아놓은 웅덩이, 구매독살에 물고기가 가득 잡혔다고 당봉이라고 부르게 되었답니다. 아하, 해맞이 행사장으로도 쓰인다는데 제가 봐도 여기 해맞이 행사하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햇살이 너무 좋아요. <laughs> 여기는 회목장이랍니다. 바다에 들어가고 나오는 길이 좁고 잘록해서 회목장이라고 한다.
7km가 남았어, 7km.
현재 7km 남았습니까?
응. 3.8 남았지.
칼바위.
3.2km 남았지.
솔길을 3년에 걸쳐 달랑 곡괭이 하나로 산 깎고 다듬어서 꾸지나무골하고 만대를 연결해서 지금의 솔향기길 1코스 10.2km가 탄생됐답니다. 바로 <laughs> 이분이지요. 와, 이 곡괭이 덕분에 잘 걷고 있습니다. <laughs> 군데군데 벤치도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소나무 숲속에 아주 새들이 되게 많아요. 와, 이거 무슨 섬이야? 여섬인가 이거?
뒤에 있는 섬이 여섬입니다. 여섬. 와, 전망이 <laughs> 어마어마해. 그죠?
전망이 아주 좋아.
간식 타임. 김밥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오, 김밥. 간식 김밥. 죽막골 해변입니다. 매점도 있고요. 화장실도 있네요. 아직은 바닷물이 좀 덜 들어와서요. 바닷가 쪽으로도 가보고 있습니다. 용난굴 입구, 용의 핏물 자국도 있고, 용난굴 안쪽 망부석. 용난굴이에요. 오, 지금 용난굴을 다녀왔습니다. 아마 계절별로 조금씩 다를 텐데요. 물이 차오를 때 또 물이 빠졌을 때를 확인해서 용난굴에 다녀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전이 중요하죠. 와랑창입니다. 아직 해가 높이 떠 있으니까 뭐 열심히 걸어가야죠. 아, 오후 햇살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꾸지나무 해수욕장은 좀 더 가야 돼.
그런가?
이거 뭐 있네.
갑시다. 꾸지나무 해수욕장에 잘 도착했습니다. 사람도 없고 조용해서 야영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꾸지 해수욕장에서 하룻밤 잘 잤고요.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